얘기했고요. 그리고 앞으로 이런 성장이 부동산 정도라면 이제는 광고 쪽으로 힘이 몰아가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어서 들어오시고요. 자, 반갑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10월 31일 마지막 날
실제로 여기에 포함되어 있는 직접적으로 DJ들의 컨텐츠가 다양하다 보니까라는 것을 기반으로 보면서 내년에는 기존과 조금 더 높은 수준의 매출 광고 성장률이 꾸준히 성장 동력으로 기능할 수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방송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뭐 일단 미국 증시가 좀 왔기 때문에 그 1.3, 1.12 플러스 출발 예상이다. 그죠? 자, 일단은 오늘 긍정적인 흐름이 나올 것으로 좀 보입니다만은 음봉 떨어질 가능성도 한번 염두에 두고 봅시다.
네, 지금 순서는 목표 주가 하향 조정 종목입니다. 종근당입니다. KB증권 매수 의견 유지 12만 원에서 12만 5천 원으로 살짝 내렸습니다.
자, 오늘 압축 삼선의 종목은요, 좀 바꿔보면은
또다시 최대 주주 매출액은 경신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효성 OMB 하고요,
경신은 했지만 이제 3분기 실적은 전망치 대비해서 약간의 양호한 정도의 수준에 그칩니다.
JC케미칼 쪽하고 RT캐스트.
골고루 성장을 했고 면세 개발비가 늘고 있다라는 거고, 이러한 실적 약간의 성장 모양을 보여주고 있다고 언급했고요.
자, 효성 OMB는 식량 관련한 종목, 애그플레이션 관련주인데, 일단 푸틴이 또 우크라 곡물 수출 또 막히나 러시아 협정 이행을 중단한다.
그리고 금리 리스크 때문에 목표 주가를 낮춘다라고 얘기했는데요.
자, 인도는 설탕 수출 제한 내년 10월 말까지로 또 연장을 했다는 소식이 나와 있기 때문에 오늘 비료 관련주하고 사료 관련주 뭐 이런 것들이 상당히 좀 탄력을 받으면서 상승 출발 예상이 되고는 있습니다만은 대체적으로 또 음봉 떨어질 가능성도 좀 없잖아 있다, 그죠?
3분기 실적이 잘 나왔기 때문에 우선은 추후치는 하향 조정을 했지만 최근에 금리 상승으로 인해서 이러한 리스크가 기존 대비해서 3.1% 올라가고 있는 상황에서 목표 주가를 하향 조정했습니다. 마지막 호텔 신라입니다. NH투자증권 매수 의견 유지 10만 원에서 9만 원으로 낮췄습니다.
이 사료 비료 관련주들이 뜨게 되면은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들은 반대로 또 떨어질 가능성이 좀 있으니까 그것도 한번 같이 봅시다.
면세점은 아직도 호텔은 기대 이상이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호텔 부분 보시죠. 매출과 영업이익이 오늘 시장의 전망치를 전체 매출액은 하회를 했지만 호텔 레저 부분이 괜찮았습니다.
자, 북한 재래식 무기 도발도 핵으로 응징하겠다.
성수기 시기를 맞이해서 수술률이 올라갔고 객단가도 올라갔다는 점에 수혜를 받았고요.
미국 김정은에게 강력 경고를 했다는 소식입니다.
여기에서 이제 코로나가 풀리면서 성장하지 않았고 소비 수요가 늘어났다는 점에 기대 이상의 실적을 기록하는데 도움이 됐습니다.
자, 연 10만 개 배출 폐배터리 에너지 저장 장치 ESS로 바꿔서 10년 더 쓴다. 자, 형님 따라 아우디도 간다.
그리고 문제가 되고 있는 면세점의 수익성이 하락하고 있는데요.
2차전지 장비주도 동반 상승이, 장비주 PNT하고 원익 PNE 이런 쪽인 것 같습니다.
지금 호텔신라에서는 이 전략 자체를 면세점 시장 점유율을 확대하겠다라고 하면서 공격적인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자, 미국 반도체 장비주 대중 수출 제한 요거 관련 보도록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3분기 매출 성장률은 좋았지만 문제는 수익성 측면에서는 내려가고 있다는 점을 언급했고요.
자, 미국의 디젤 재고가 2008년 이후로 최저래입니다.
이러한 전략적인 반영했을 때 장기적으로는 부진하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목표 주가 하향 조정했습니다.
가격 급등 우려. 제 차도 이 디젤 차인데 말이죠. 큰일 났네요. 자, 전기차 위탁 생산 나서는 폭스콘, 빅테크 기업 찾을지도.
지금까지 오프닝 리포트였습니다.
자, 9월 국산 전기차 내수 판매 1만 4천 대 역대 최다 또 경신이다. 자, 유럽연합은 휘발유 경유차를 2035년부터 판매 안 한다라고 합니다.
네, 이제 3분 정도밖에 안 남았습니다.
지금 2022년인데요.
8시 27분 됐고요.
2035년이면은 10년 넘죠?
양쪽 지수 흐름도 보겠습니다.
예, 10년 넘는데 이거 계속 팔아야겠네요.
분석하니까 미국 증시 지난주 마지막 거래일 훈풍이 오는데 보는 동안은 약간 반반 정도의 진가가 이뤄졌습니다.
<laughs> 자, 기적의 항암제 카티, 무서운 성장이다. 국내 기업 임상속도 앱클론하고 압타바이오 봅니다.
미증시는 1%대로 상승했다면 우리 증시는 1% 초반대의 제한적인 상승으로 출발 대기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국내 첫 원전 해체 연구소 만든다라는 소식.
이 코스피 지수는 2300선 저항도 꽤 잘 보입니다.
폴란드 원전 정부에서 추진하는 거, 그거는 미국 웨스팅하우스 쪽으로 들어갔다, 그죠?
확인해 보시고요. 전거래일과 비교 1.29% 정도 끌어올린 시간에는 27.1%로 달렸습니다.
우리나라 원전 관련주들은 오늘 급락을 면치 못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반대로 이제 원전 해체 관련한 종목들은 좀 보도록 합니다.
동시성 흐름인데도 이평 부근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다소간 좀 눈치 보는 분위기 함께 좀 나타나고 있는 상황.
<clears throat> 자, 전국 흔든 괴산 지진, 미흡한 건축물 내진 보완, 대비 있어야 한다.
하루 만에 재차 하락으로 전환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중으로 이동평균선 훼손하지 않는 선에서 오름세 안정적이 보여지고요.
요거 삼영엠텍하고 대창스틸, 포메탈 이런 것들이 내진 관련주니까 보도록 하고요.
다음은 코스닥 지수 넘어가겠습니다. 이쪽도 탄력은 비슷합니다.
자, 원유에 이어서 금속도 중국이 러시아산 재고를 싹쓸이했답니다.
20선 정도 바닥타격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686.35 포인트, 양상 라인을 코스피 2300, 코스닥 700, 그 라인을 넘어서 돌출시 여부 오늘장 에너지로 보는 게 보이겠습니다.
자, 이 알루미늄하고 구리가 대표적인 부분이 되겠습니다. 같이 보도록 하죠. 자, 일단은 오늘 뭐 대주산업, <clears throat>
다음은 종목별로의 움직임 확인해 보겠습니다. 대체적으로 상승률이 훨씬 더 많은 종목군들이 출발을 대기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대주산업하고 그 다음에 현대 한일사료 쪽하고 급등 출발이다, 그죠?
급등주 가운데서는 개별 종목군들이 아무래도 좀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네.
그 가운데서 이슈 있는 종목군들 몇 가지 좀 체크를 해보자면은 조금 곡물 쪽에 이슈가 있는 상황이죠.
그러네요. 자, 그리고 YTN이 오늘 의외로 호가가 좋아요.
러시아 쪽에서 다시금 이 곡물 사료를 미국으로 꺼내들 만한 그런 채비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국경제TV도 한번 같이 봐야 될 것 같은데, IMBC 같은 경우도 강보합 정도 나오죠.
또 우크라이나에서 흑해 함대를 공격을 했다라는 이유로 곡물 수출 협정 참여 중단을 선언한 상황, 이에 따라서 많이 움직이는 곡물, 비료, 사료 이쪽으로 급상승 예상되고 있는데요.
만약에 YTN 쪽에 이 내용이 있어서 강세로 간다 이러면은 먼저 한국경제TV 쪽을 먼저 접근을 하고요.
한일 사료가 15% 정도의 오름세로 출발을 대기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IMBC죠. 예, IMBC도 같이 보도록 하죠.
그 밖에도 대한제당이라든지 미래생명자원 등의 종목군들이 급상승 출발 대기하고 있는데요.
한국경제TV가 2% 플러스 YTN 같은 경우는 6%.
이 부분은 앞으로 체크 포인트에서도 살펴볼 건데요.
요대로 끝나게 되면, 시작하게 되면은 상당히 좀 긍정적일 것 같아요.
오늘장 일단은 강한 움직임으로 출발을 대기하고 있는데 조금 더 상승의 흐름은 지켜보자라는 의견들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고려산업도 한 10% 정도 오름세를 나타내면서 대체로는 이쪽으로 오름세를 나타내고 있고, 날씨가 좀 쌀쌀해지니까 다시금 코로나 확진 환자 수가 증가하고 있다라는 데이터 나오고 있습니다.
10%에.
어제 오후 9시까지 전국에 18,000명, 한 주 전보다 8,000명 정도 늘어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재차 코로나 관련된 종목군들, 메가이CS, 제세동기 만드는 쪽 이쪽이라든지 아니면은 진단키트 쪽, 휴마시스 이런 종목군들이 오늘장 상승 움직임 나타내고 있는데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10월 31일 정규시장 개장이 되겠습니다.
지난 주말에 코로나 안전
화이팅입니다, 여러분들. 자, 먼저 나오는 거는 뭐 카카오뱅크, 삼성전자 이런 쪽이 나오고요. 아니나 다를까 지금 YTN도 VI 발동이 될 것 같네요.
10월 31일 월요일입니다. 국내 증시 문이 열렸고요. 오늘장 10월을 마무리해야 합니다. 대체적으로는 지수가 올라서 많은 분들이 그래도 손실을 만회하는 한 달이 되지 않으셨을까 예상을 해보는데 주말까지 굉장히 손을 놓아서는 안 되겠죠.
자, 한국경제TV가 나오고 있고,
오늘 장에서는 이벤트도 상당히 좀 많이 예정되어 있는데요. 일단은 실적 발표 특히나 또 관련돼서 지난주 초반에 에어로니션 실적 나왔는데 방산주들 실적 발표 상당히 많습니다.
자, 일단은 YTN의 진성 TC, IMBC 한번 볼까요? IMBC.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라든지 한국항공우주 이쪽으로 많고요.
이것도 뭐 2% 정도 뜬다, 그죠?
화장품주들 많이 기대는 안 하셨을 텐데 그래도 아모레퍼시픽이라든지 아모레G 쪽으로도 실적 발표 예정돼 있으니까 꼭 챙겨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효성 OMB 올라오고 있고요. 식량 관련주, 그 저기 메디아나 쪽하고요.
그리고 사이버 큰 종목군으로서는 오늘 LG화학이 실적을 예상 추진하고 있으니까요.
그 다음에 제세동기 하는 데가 좀 몇 군데 있다, 그죠?
실적 발표 일정들 좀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밖에도 한미 공중연합훈련 예정돼 있습니다.
예. 매각한다고 그러네요.
이 방산 쪽에서의 이런 매기를 자극할 수 있는 그런 이벤트들, 그리고 또 경제 쪽으로는 중국에서 10월에 제조업 PMI 발표됩니다.
삼성전자, 금양 이지 홀딩스,
오늘 상당히 좀 많은 부분들 바쁘게 좀 움직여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요거를
양쪽 지수 출발부터 보겠습니다. 동시호가 때 비교하면 약간은 좀 탄력이 덜한데 1% 정도 반등으로 출발하고 있거든요.
5천만원 너무 비싸다.
코스피 먼저 보시죠. 현재는 1.03% 플러스권입니다.
자, 한컴 라이프 케어 나오고 있고, <clears throat>
2191.79포인트 정도 선 기록하면서 전거래일 대비 24포인트 정도 오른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 금요일에 20포인트 밀렸고요.
TV를 보고. 자, 팜스토리,
오늘장 24포인트 정도 금요일의 부진을 만회하는 정도의 반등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대명에너지 쪽 올라오고요.
다음은 코스닥 넘어가겠습니다.
한화솔루션 쪽, 현대에너지, 에너지솔루션 쪽, 태양광 쪽 조금 올라온다, 그죠?
코스닥도 비슷합니다. 1.14%의 반등 움직임 보여주고 있고요. 295.45포인트 정도 선, 전거래일 대비 8포인트 정도 오름세 나타나는데 이쪽도 마찬가지로 금요일에 낙폭이 7포인트였습니다.
태양광, EN 플러,
지금 7포인트 정도 되는 딱 그 정도 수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양장 1% 초반에 플러스권 움직임이 고르게 나타나고 있고요.
유틸렉스 올라오고 8.6 플러스,
다음은 수급주 소별 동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오늘장 반등을 이끌어주는 주체, 개인입니다.
바이오,
양시장 포지션 동일하고요. 코스피, 코스닥 동일하게 외국인 기관의 쌍끌이 매도 가운데 개인만 사들이고 있습니다.
BH가 보이고 있고, YTN이 치나요?
현재 거래소에서 개인의 매수가 255억 정도 되고요. 적극적으로 파는 쪽은 기관의 매도는 234억, 그리고 외국인은 팔기는 하는데 32억 원으로 매도 물량이 꾸준한 않는 상황입니다.
자, 풍국주정, 풍국주정 쪽은 뭐 13%인데 이거는 뭐 단독 이슈가 되겠다, 그죠?
코스닥 넘어가겠습니다.
유틸렉스, 누버, 후성의, 한일사료, 고려산업, 한일사료, 대한제당 쪽, 대한제당 설탕 쪽, 요것도 한번 같이 보고요.
코스닥은 외국인의 매도 적극적으로 팝니다. 185억 원의 매도 우위 보여주고 있고, 기관은 4억 정도만 파니까 아직 기관의 포지션 뚜렷하진 않습니다. 개인 쪽에서 200억 넘게 사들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팜스토리, 한화솔루션, 키네마스터, 예.
반면에 선물 시장에서는 또 쌍끌이 매수여서요.
키네마스터는 뭐 솔번이 되겠죠.
선물 포지션이 조금 엇갈리고 있다는 점도 눈에 띄네요.
솔번. 자, 금양 쪽이 올라오고, 세비캠이라든가 성일하이텍, 아이텍 조금 올라오네요.
수급의 흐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양시장 나란히 쌍끌이 매도인 가운데 프로그램도 모두 다 매도 물량이 출회되고 있습니다. 거래소에서는 85억 정도 되고 코스피까지 매도 물량이 좀 더 프로그램 중심에서 많이 출회되네요.
한일 사료,
기사의 거래 중심으로 280억 가량 현재 매도가 소화되고 있습니다.
위메이드하고 위메이드 맥스 이런 쪽.
다음은 업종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게임즈도 좀 올라오네.
양쪽 지수가 1% 정도 오름세를 나타내고 있고요. 업종상으로도 일단은 상승이 훨씬 더 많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가장 강한 쪽, 아무래도 지난 금요일장 미국 실적 호조가 나왔죠.
자, 대주산업이 보이고 있고요. 자, YTN 보이고 있고, 민영화 관련.
애플과 인텔, 그리고 빅테크의 급등 움직임에 국내 IT주들도 화색입니다. 정유전자 업종지수가 1.67% 정도 오르면서 전 업종 가운데 가장 탄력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IMBC, 안 올라온다, 그죠? 노터스, 조광, IRI하고, 노터스하고 올라오면은 뭐 몇 군데 있죠.
의약 섹터도 뒤를 잇고요. 서비스와 제조, 그리고 증권 섹터 순으로 뒤를 잇고 있습니다.
공구만하고 뭐 이런 거.
1% 안팎의 플러스권 흐름이고요. 반면 성장 분위기 동참하지 못하는 섹터도 있죠.
미래생명자원, 금양. 아까 한전산업인가요?
가장 부진한 쪽은 기계 섹터입니다.
한전기술인가?
0.8% 정도 밀려 내려가고 있는데 원전들 별로 안 좋네요.
플라즈마, 이제 원전은 급락이다, 그죠?
그리고 전기가스 업종 보세요.
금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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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양 올라오고, 한국항공우주,
상한가 기록하고 있고 전기섹터, 유통섹터 조합에서 약간은 헤매고 있습니다. 다음은 시가총액 상위 종목 넘어가겠습니다.
한국항공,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위성의 쎄트렉아이, 방산주 어떻게 됐어요?
오늘장 상위주들 1위부터 10위까지 일제히 오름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오르는데요. 가장 강한 종목은 셀트리온이네요.
퍼스텍이라든가 빅텍이라든가 이런 쪽 안 올라온다, 그죠?
셀트리온이 오늘장 1.2% 정도 오름세를 보여주면서 다시금 반등 움직임 재개하며 20만 원 선 부근까지 갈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집니다.
<clears throat> 자, SPG, 예, 올라오고 있고, 나노가 올라오고, 태양광 쪽 보이고 있고요.
셀트리온이 가장 강하고요. 나머지 종목군들은 1%대의 고른 상승 탄력인데 반도체, 2차전지 이쪽이 분리가 좋습니다.
대주산업의 머트렉스, 라닉스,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삼성전자 탄력 좋습니다. 2% 넘게 탑자 셀트리온을 따라 붙으면서 오늘 삼성전자의 활약이 기대되고 있는 상황.
그렇게 강하지 않다, 그죠? 금양의 WI, EV 첨단 소재.
지난주 금요일에 3,700원이나 하락해가지고 삼성전자 꺾이나 이런 생각도 많이 하셨을 텐데요.
까나리아 바이오가 올라온다, 그죠? 세종 메디칼도 같이 보시고요.
재차 상승 분위기 만들어내고 있는 삼성전자의 움직임 될 것 같습니다.
암스토리, 오픈엣지, 나무가, 대동스틸의 삼영화학은,
다음은 코스닥 넘어가겠습니다. 코스닥도 1위부터 10위까지 일제히 오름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삼영엠텍 1.8, 유라테크, EM플러스에 EM플러스 나오고 있고요.
탄력은 1에서 2% 정도 고르게 나타나고 있고요. 게임주들도 괜찮고 또 셀트리온 형제들이 나란히 3% 육박하는 탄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금양, 까나리아 바이오, 위지윅 스튜디오 쪽하고, MP하고 그 다음에 선익 시스템 이런 쪽.
오늘 장에서 상승 종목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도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1,751개 종목 상승을 켜고 있고요. 하락 종목은 427개로 집계됩니다.
<clears throat> 한농화성, 나래, 나노텍 올라오고 있고, 오픈엣지, 대성창투,
다만 원달러 환율이 1원 50전 정도 재차 오름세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 이 원달러 환율의 움직임도 곧 변화 상황 나오는지를 체크해보겠고요.
아주 IB투자, 창투사들 좀 올라온다, 그죠?
선물도 한 300포인트 근처까지 가 있네요.
네. 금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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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양.
오늘 탄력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코스닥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박양도 아니고 김양도 아니고 금양.
시작합니다.
나래나노텍, 랩지노믹스, 휴마시스, 엑세스바이오 쪽,
10분 동안 두 분의 시선 따라가면서요. 특징주 4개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으로 시작합니다.
네, 애플 관련주 좀 보고 있는데 지금 LG 이노텍 4% 가까이 급등하고 있고 이노텍 지금 오히려 4% 가까이 3% 후반대 강세를 나타내고 있고, 애플발 급등이 개인주들에 미치는 시초가 움직임도 좋게 나오고 있는데요.
유틸렉스, 코리아 FT, 코리아 FT, 코리아 SC. 코리아 SC하고 뭐 미코라든가 뭐 이런 쪽도 같이 맥락이죠. 요거하고 WI 하고, 그죠? 셀피 글로벌하고 요거 2차전지 쪽, 예. 금양, 예.
애플이 여전히 주요 실적을 발표하고, 하지만은 아이폰 14에 대한 우려는 좀 있었지만은 결국에는 큰 폭으로 상승을 마감을 했는데, 국내 관련 주식들도 오늘 상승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미코 쪽 한번 볼까요? 세진 않네요. 신성홀딩스, 한일사료, 플라즈마, 3기, 동국산업, 동국산업도 그 저기 전고체 배터리 관련이다, 그죠?
지금 특히 이제 LG 이노텍 같은 경우에는 한번 차트 한번 잠시 보시면요.
예, 금양,
그동안 좀 우려가 있었는데 어느 정도 장기적으로는 좀 지금 매력이 아닌가 보고 있고, 정도 나올 것으로 좀 보고 있어요.
에이디테크, 금양, 아마 말이죠. 전방위적으로 다 올라가는데 식량 관련주하고, 예, 태양광, 예, 하고 뭐 그런 것 쪽 뭐 쏠림 현상 좀 있다, 그죠?
향후 이제 미 증시도 지금 굳이 예측을 한다면은 계속적인 랠리가 일반적으로 나오는 거라기보다는 결국 등락을 좀 소폭 하는 상황이고, 결국 저점을 쳐 높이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어가지고, 일단은 그렇게 보자면 기술주들, 기술주 주식들, 특히 애플 같은 경우에는 약간 차트가
2차전지 쪽 들어오고 있고, 그다음 바이오 일부 종목들, 진단키트, 코로나 관련주, 그 다음에 게임 관련주, 민영화 관련주, 일단 이렇게 한번 보죠. 예, 정리해서 드리도록 하지요.